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인핸드 입양 후기 끼려 왔음. 끝까지 봐주세요. 포인핸드 눈팅을 하던 중 이 사진을 보고 느낌이 왔어요. 가족이 될 아이를 보면 느낌이 온다더라고요. 넌 누가 봐도 두부상이야 하고 이름도 정했음. 근데 연락해보니 이미 다른 분이 데려가기로 하셨다고. 다른 집에서 행복하게 살길 바라며 잊고 살았음. 그러던 어느 날 보호소에서 연락이 오는 거임. 원래 데려가기로 하셨던 분이 취소하셨다고. 아직도 입양 의사가 있냐고 묻는 거임. 네네는 무조건 있어요. 완전 있어요 하고 다음날 데리러 가기로 함. 이 아이를 보자마자 원래 입양하기로 했던 분이 공고 사진과 다른 외모 때문에 취소했을 거란 느낌이 꽉 왔음. 울컥했지만 이 아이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겠다고 다짐한 이 작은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눈물을 이렇게나 흘렸을까 싶었음. 병원에서 검사 후 집에 오자마자 소파부터 올라가심. 이때부터 시작된 두부의 소파 사랑. 다행히 검사 결과는 이상 없었음. 피곤했는지 자리 잡고 누우심은 눈 주변이랑 발 변색이 너무 심해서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눈물 영양제 먹여보기로 함. 영양제도 먹이고 사료도 바꾸고 하니 점점 개선되는 게 보임. 안 궁금하겠지만 요청하시면 눈물 관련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당근도 삶아 먹이고 하니 완전 다른 강아지 됨. 그리고 입양 당시 일 점 육 킬로그램이었음. 근데 지금은 사 킬로그램 비만 직전 강쥐임. 그래도 행복해 보이는 우리 돼지. 누나랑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자. 여러분 입양해주세요. 포인핸드에 정말 주인을 기다리는 아이들 많아요. 마음 같아선 다 데려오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네요. 나중에 로또 일 등 되면 저도 보호소 차리고 싶어요. 두부는 애견운동장도 가서 뛰어놀고 쿨매트로 열심히 장난도 치고 누나랑 뽀뽀도 하고 간식 더 달라고 입에 그릇 물고 시위하는 것 좀 보세요. 잠시 먹방 보고 가실게요. 두부는 소파를 찢어.
두부 어딨어?
숨바꼭질도 잘 하죠. 형아 수염 느낌이 좋은지 항상 저렇게 핥아줘요. 혀클리너로 쓰는 것 같아요. 둘이 아주 행복해 보이네요. 아무튼 저희는 소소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. 앞으로도 귀여운 영상 왕창 들고 올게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룡환.